안녕하세요, 킴스하비입니다. 오늘은 3월 1일 레고 신제품이 나오는 날이라서 일산에 있는 토이포커스에 다녀왔습니다. 자세한 신제품 정보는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제가 올린 카탈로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3월 1일이 돼서 신제품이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마트를 방문했지만 아직 신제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토이포커스에 전화해봤더니 신제품이 전부 입고되었다고 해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신제품도 전부 약간씩 할인을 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저는 오늘 21168 뒤틀린 숲을 사왔습니다. 이곳은 제가 지금까지 가본 레고 매장 중에 가장 큰 매장이었습니다. 레고 제품 판매뿐만 아니라 다양한 디오라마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멋진 디오라마와 전시 제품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